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고지은입니다. 이 질문글을 보면 45세 환자분이시고 시험관 5차까지 진행하셨어요. 그런데 문제가 배아 상태는 나이에 비해 좀 양호하신 편이지만 착상이 이제까지 된 적이 없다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럼 착상이 잘 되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저도 이제 한의원 치료를 하다 보면은 배아 상태는 크게 문제가 없고 최상급도 나오는데 착상에 대해서 한 번도 된 적이 없다라고 이렇게 호소하시면서 오시는 환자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반복적으로 이렇게 착상 실패하는 경우에는 자궁 내막에 대해서 혈류 개선과 자궁 내막층이 어떻게 구성되는지에 대한 개선 부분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게 됩니다. 자궁 내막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생리 3일째 정도부터 해서 난포가 자라남에 따라서 자궁 내막도 같이 증식이 되게 되거든요. 일단 사이즈적으로 점점 두꺼워지는 과정을 거치게 돼요. 이 부분 동안에 일어나는 일들이 자궁 내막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들이 점점점 밀집해지고 자궁 내막에 분포하고 있는 혈관 분포들이 훨씬 더 조밀조밀해지고 막 이제 꼬임 형태, 나선 형태로 바뀌게 되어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잘 일어나게끔 도와줄 수 있는 치료들이 필요한데, 자궁심부 치료를 통해서 골반강 내로 자궁과 난소가 좀 존재하고 있는 그 끝부분까지 혈류가 잘 이동해서 자궁에 대해서 임신 환경이 잘 적합하도록 이제 환경적으로 개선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